안녕하십니까. 저는 영산대학교 항공관광학과 일공일공 일오공 전하나입니다. 먼저 저는 이천이십일 년도 수시 면접 전형으로 입학을 했습니다. 어, 면접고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저는 영산대학교 홈페이지에서 기출문제를 미리 다운받아서 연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영산대학교 항공관광학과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입시정보라는 페이지가 있습니다. 그 페이지에 들어가면 어, 해당 연도의 입시 기출문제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. 입시 기출문제를 다운로드 받아서 미리 면접 답변을 준비하고 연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면접에 들어갔을 때 교수님들이 세 분 계셨고 삼 대 삼, 사 대 사 면접이었습니다. 어, 면접을 보기 전에 어, 면접 도우미 선배님들께서 많이 긴장되냐며 꼭 붙을 거라고 말씀도 해주시고 교수님들도 편안하게 눈 맞춰주시면서 들어주셔서 어, 면접장 분위기는 좋은 편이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영산대학교 항공관광학과에 지원하게 된 동기와 대학교 입학하면 뭘 제일 먼저 하고 싶은지 어, 질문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. 면접고사 꿀팁을 드리자면 저는 긴장을 많이 하는 편이어서 청심환을 먹고 시험을 봤는데요. 요즘에는 안정액처럼 청심환보다 더 효과가 좋은 약도 많이 있다고 하니까 꼭 먼저 테스트 해보시고 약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면접날 많이 긴장되실 텐데요. 마음 편안하게 보여주신 거 다 보여주시고 꼭 합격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